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택스 분석 영상이고요 일단 4월 시장이 좀 어려웠죠 최근에는 이스라엘 공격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 국내 증시 가상화폐 시장까지 다 크게 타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실망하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차피 시장은 돌고 돕니다. 자, 그리고 많이 빠지면 많이 빠질수록 반등도 강하게 나와줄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절대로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자, 공포에 질려서 남들이 투매할 때 냉정하게 어디까지 시장이 하락할지 한번 판단을 하고 대비를 해서 매수 시점 잘 잡게 된다면 한 번에 정말 크게 수익이 날수 있다, 돌아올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고요. 절대 흔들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택스에 대해서 핵심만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스택스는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레이어 2입니다. 이 레이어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레이어 1이 본점이라고 한다면 이 레이어 2는요. 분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어 1에서 잘 되고 있으니 레이어 2를 여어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레이어 2는 레이어 1의 단점들, 느린 속도, 그리고 비싼 가스비 등의 이유로 확장성 이슈가 발생하기 때문에 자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탄생을 한 것이고요 자, 스택스는 비트코인 기반으로 빠른 속도와 완벽한 연관성 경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가장 중요한 이슈는 아무래도 곧 진행될 대규모 업데이트인 나카모토이죠 이 나카모토는 비트코인 레이어 2로서 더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위한 업데이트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테스트를 거쳐서 4월 15일에서 29일에 정확히는 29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감기 전에는 완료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최근에 다른 코인들보다 상승률이 높았었던 코인인데 바로 이러한 이유들이 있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택스의 총 발행량은 18억 1,800만 개고요 유통량은 14억 4천만 개 정도 됩니다 시가 총액도 34위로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대부분. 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안정된 그런 코인입니다. 자, 이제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시장 상황은 이 시장에서 지수 역할을 하고 있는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우리 코인에도 강하게 영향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중후반. 자, 이때부터 상황이 달라지면서 점점 이렇게 둥글게 잡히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9천만 원이 저점을 위협하는 그런 순간이 왔습니다. 자, 제가 항상 중요한 가격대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이 9천만 원은 비트코인에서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제가 내려가는 차트들 간단히 말씀을 드렸었죠. 이 저가를 계속해서 깨는 흐름이 나와 줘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아직은 그런 상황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조정이 나오는 이유도요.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그 외에 다른 이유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자, 오히려 다시 한번 매수의 기회로 잡을 수 있는 시점에 거의 근접했다 보고요. 잠시 조정이 왔었던 부분도 말씀드리면, 자 모든 상승 파동은 동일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됩니다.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 보면 지난 상승 3파죠 9월의 저점부터 올해 1월 고점까지 상승률이 94%가 나오고요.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95%가 나옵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3파와 상승 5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단순 조정일 뿐이라는 것이고요. 자 결국에는 이 조정 파동 하락 3파가 마무리가 되면은 다시 한번 크게 갈수 있는 상황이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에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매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 5 8 1 9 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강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 권으로 분할을 해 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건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전체적인 이 주봉의 모습 토대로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이 맥락 속에서 스택스 흐름 보시게 되면 전형적인 대상승의 차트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고르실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서, 자, 이 부분 말씀드리면요. 스택스 같은 경우는 2021년에 크게 빔을 쏘고 나서 엄청난 하락세를 보여줬는데, 보시면은 다른 종목들과는 다르게 2023년, 그리고 2022년 계속해서 거래량이 크게 동반되면서, 자, 이런 강력한 흐름, 강력한 반등이 진행이 됐었죠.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대로 2022년까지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자 2023년도 반등 없이 횡보하다가 최근에 좀 올라왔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기본적인 흐름 자체가 좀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2023년이 현재 구간보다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모습들을 보여줬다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른 종목들과 차별화된 그런 흐름을 보여주면서 강하게 올라준 종목들. 자, 꼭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의 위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스택스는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5파죠. 상승 5파를 마감한 상황입니다. 자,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파동은 1파, 2파, 3파, 4파, 5파로 구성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제가 분명히 1파와 2파는 짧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하락 3파가 이어지게 됩니다. 하락 3파는 1파, 2파, 3파. 자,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현재는 1파, 2파, 그리고 이제 3파가 계속해서 진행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하락 3파가 끝나는 경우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더잘 봐야겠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가격을 말씀드리면 지난 2월에 이때죠 장대 양봉을 만들고 나서 조정받았을 때 지지가 되었었던 그 가격 구간. 자, 그 가격이 3,300원이죠. 자, 이 가격에서 매수 맥점을, 신호를 만들어주는지가 중요하겠고요. 자, 그리고 바로 아래 지금 보시면, 자, 이 선이죠. 블린저 밴드 중심선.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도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고 지지가 될수 있는 그런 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만간 가격하고 만나게 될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절대 손절 구간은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이 RSI 수치가 80 이상이면은, 자, 과열인데, 현재는, 어, 55가 나오고 있죠. 주봉상으로는 완전히 과열권에서 벗어난 상황이 됐고요. 지금부터 더 집중해서 잘 보셔야 되는 구간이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거래량도 예전보다 좀 줄어든 상황이고요. 자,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그만큼 매수타점에 근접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가장 최대로 줄어든 시점에 저점을 찍고서 크게 시세분출을 해줬죠. 그래서 앞으로의 움직임 정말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정말 좋다고 말씀드렸었고 무려 작년부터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 맥점의 시점 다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잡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으로 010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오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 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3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